일부에서는 지역을 후보를 못 냈다는 점에 대해서는 뼈아픈 지역적 기반을 저희들 호남이라 주장하면서도 후보조차 못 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아픈 실적이다.
뼈 아픈 거죠, 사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일부 기초단체장 5석을 얻었으나 전남부 광주 다 해서 물론 전남만 하더라도 기초단체장이 22석이나 되는 겁니다.
예. 네.
그러니까 전남부 합하면 결국 40, 50석 되는데 그중에 10분의 1 불과한 5석 얻은 것으로서는 앞으로 호남에서도 저희 당이 저희 주요 지지 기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있는지에 대한 존재감의 위기에 대해서도 심각하게 느끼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굉장히 솔직하게 말씀해
예,
예.
주셨어요.
생각보다는 아주 진솔한 말씀이세요.
그래서 뭐 향후 뭐 저희들이 곧 8월 달에 전당대회를 통해서 새로운 지도부를 이제 구성을 할 예정인데, 그 새로운 지도부에 요구하는 당원들이나 여러 의원들의 이제 바람 이런 것들은 이 당을 살리려고 한다면은 어떤 사람이 새로운 지도를 이끌어야 되는지가 가장 큰 주안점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일단 생존의 문제가 걸려 있다.
생존의 문제가 걸려있다. 생존을 지금 걱정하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아주 솔직한 말씀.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호남에서만큼은 될 줄 알았는데 호남에서도 민주당이 밀리는 모습을 보면서 지금 굉장히 힘들다.
그런 민주당뿐만 아니라 또 일부 지역에서는 저희 뭐 같은 교섭단체 구성하고 있지만 정의당이조차도 상당하게 밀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laughs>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사과하셨습니다.
존재의 위기감이 있을 수밖에 없다.
없다.
정말로 2년 후에 총선이 있을 텐데 2020년에 많은 사람들이 민주평화당 후보로 출마할 수 있을지, 예, 또 당은 남아있다 하더라도 출마를 할 수 있는 후보를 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심각한 이제 위기감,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아니, 멀리 갈 것도 없어요. 이용주 의원님, 2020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실.
맞습니다. 예.
민주평화당 이름 걸고 내가 출마할 수 있을까란 고민을 하세요?
하고 있죠. 저부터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까?
저 뭐 지역구에서도 아직은 그런 인기가 좀 있지만은 그 현재 것이고 2020년에 것이 아직까지 1년 6개월 이상 남아있는데 정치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본다면은 아마 제가 민주평화당 이름으로 출마하고 싶어도 일단 당이 뭐 있을까 없을까라는 그런 의문, 그런 것까지도 심각하게 고민하는 것이 뭐 현역 의원이 저뿐만 아니라 다른 의원들도 마찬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예. <laughs> 예, 예. 아, 예. 있을까? 존재할까?
뭐 이런 의문이 <laughs> 민주당 빼놓고는 뭐 바른미래당이나 자유한국당 다 마찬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야.
예.
바른미래당 오신환 의원님 지금 고개를 끄덕끄덕 하셨.
네.
사실은 이용주 의원님이 굉장히 솔직하게 말씀.
네.
당이 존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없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정도 얘기하니까 오신환 의원도 뭐 깊은 고민들을 좀.
이번 지방선거의 참패에 대해서는 각 정당들이 공이 같은 생각을 갖고 있을 겁니다.
예. 예. 예.
이제 다만 정의당의 경우는 이번 지방선거에서 어쨌든 집권 여당의 방향성에 대해서 그동안 1년 동안 야당에 대한 심판이었다고 평가가 되기 때문에 정의당은 그래도 지금 현 정부와 결을 같이 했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어떤 반사이익이 좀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들고요.
예. 예. 예, 예.
저는 이렇게 크게 참패한 상황 속에서 오히려 다른 방식으로 좀 접근을 한다면 오히려 다음 선거에서 이것이 될까 말까에 대한 고민보다는 우리 바른미래당의 경우는 존재감이 없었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향하는 가치나 비전이
매도 주문이
예.
국민들께 전달되지 못했다.
체결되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더 심각하게 느껴지고요.
아예 존재감 자체가 없는 선거였다.
네네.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방향성을 정확하게 잡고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국민들께 정확하게 인식시켜 드려야만 한다라는 어떤 그런 절박함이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다음 선거에 우리가 뭐 되고 안 되고의 문제를 떠나서 우리가 어떤 정치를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될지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에 좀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그 어떻게 보면 민주평화당보다 더 깊은 고민을 하고 있는 걸 수도 있네요.
예.
여기는 저쪽은 이제 방향은 잡았는데 방향은 한 방향인데 이 당이 살 것인가 말 것인가 이 고민이라면 바른미래당은 방향조차 지금
네. 일단은 한국당과 차별화되지 못했던 부분들이 원인이라고 보고요. 그럼 무엇을 차별화되지 못했느냐라는 관점에서 보면 기본적으로 대여 스탠스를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이런 문제부터 그리고 지금 남북관계가 변화되는 급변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적절하게 잘 대처됐느냐라는 측면에서 다양한 관점에서 세부적으로 우리가 논의를 하고 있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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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속에서 조금 바른미래당은 향후에 그것이 국민들께 좀 인식되는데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좀 젊은 정당을 지향하고 또 그리고 정책 정당 또 정의로운 정당을 좀 우리가 만들어 보자라는 의미에서 그 공정이라는 어떤 아젠다를 속에서 그 속에서 세부적인 어떤 액션 파일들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젊은 정당. 아. 예. 예, 예.
그래서 참패는 했지만 그 굉장히 큰 충격 속에서 오히려 좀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다시금 그 토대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저희는 오히려 당 내부 분위기는 그래도 우리가 다시금 뭔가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지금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예. 오히려 으쌰으쌰 쪽으로 가요? 아까 제가요, 세 분이 이제 광고 나가는 동안 들어오셨을 때 여쭸어요.
예.
오신환 의원한테. 아우, 당 분위기가 좀 그렇죠. 그랬더니 오신환 의원이 다 내려놓으면 괜찮습니다. <laughs> 그 말이 진짠가 봐요.
예.
다 내려놓으면 바닥부터 다시 시작하는 느낌.
이게 뭐가 되려고 하면은 사실은 그 집착이기 때문에 지금 뭐 한국당에서 뭐 전원 불출마 얘기가 나오잖아요.
예. 예. 예, 예. 총선 불출마.
정치인으로서는 그것이 가장 큰 내려놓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가장 크죠.
예.
국회의원 출마 안 하겠다.
그런 마음까지도 갖는다면 뭐 저는 뭐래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바른미래당도 그러실 수 있어요?
그걸 전제로 해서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새롭게 우리가 만들지 않은 그만큼의 큰 충격이었고 참패이기 때문에 그런 절박함이 있어야 우리가 무엇이 될 수 있다.
진짜요? 예. 예, 예. 자, 그러면 안철수 전 의원 내려놓으실 수 있을까요, 그분도?
이렇게 생각, 예. 네. 뭐 본인은 일단은 성찰의 시간을 갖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예. 예, 예.
지금 뭐 항간에 정계 은퇴설을 자꾸 이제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정치인으로서 본인이 판단하는 것이고 정치인은 국민들이 부르는 것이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판단은 본인에게 맡겨놔야 된다라는 게 기본적인 생각이고요.
아, 그건 뭐 당연한 겁니다만.
예. 근데 지금 상황에서 다시금 지난번 전당대회에 나왔듯이 불과 두세 달 만에 다시 복귀한다는 것은 국민들이 받아들여 줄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저는 네네.
아니, 그런 정계 은퇴 말고 살짝 물러나 있는 거 말고 지금 아예 IT 업계로 돌아가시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말까지 지금 나오잖아요.
네네.
그쪽에선 워낙 탁월한 천재성 있는 분이었는데 이쪽 뻘밭에서 이렇게 구르시는 게 맞느냐라는 얘기를 유인태 전 의원이 사실은 하셨고 원로가 하셨거든요.
네, 여러 명이 그런 얘기를 했죠. 근데 제가 말씀드린 취지는 그 또한 정치인 안철수로서 본인이 성찰하고 판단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이용주 의원이 좀 먼 산을 지금 바라보고 계시는데.
뭐 안철수 의원 전효에 대해서 말하면 이런 거죠. 뭐 다른 당에 이제 소속돼 있지만은 방금 이제 안철수 의원이 본인이 성찰의 시간을 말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저는 그것을 조금 더 앞에 좀 더 붙어 있다. 생략된 말이에요. 그죠? 컴백하기 위한 성찰의 시간. 곧 컴백할 것을 예정하고 예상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냥 이 정치 쪽으로 돌아오지 않을 거면은 성찰하고 말 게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성찰한다는 것은 곧 다시 컴백하겠다라는 취지로 저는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런 취지로 해석을 한 것이고,
잠깐 이제 물러나 있다가 돌아오실 거다.
뭐 그렇죠.
뭐 이런 의미.
저는 만약에 이번 지방선거에서 서울시장 선거에서 일부 많은 사람들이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한 자릿수 투표에서 은퇴시키자 이런 말도 뭐 간혹 농담처럼 있었지 않습니까?
아, 예.
근데 만약에 이제 18% 얻었는데 18%가 아니라 8% 얻었다고 한다면은 정계 은퇴해야겠죠, 확정적으로.
예. 예, 예.
근데 뭐 18%라는 게 작은 숫자는 아닌 거죠. 어떤 식으로 계산하더라도.
아.
그래서 본인께서 성찰할 시간을 갖고 국민들한테 다시 또 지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노력한다면은 저는 기회도 있을 수 있다, 뭐 이렇게 봅니다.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많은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별개의 문제라고 보고요.
그렇게 보세요. 예.
제가 한 말씀 드리자면 제가 오신환 의원님께 꼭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이제 우리가 같이 원내 활동을 하면서 다당제 생태계를 구성해 왔지 않습니까?
김종대 의원님. 그렇죠.
전 그럴 때마다 항상 생각했던 것은 우리 정치에 좋은 보수가 있어야 좋은 진보도 성장할 수 있겠다.
네. 양 날개 얘기 우리 항상 하잖아요.
예, 그럴 때 저는 바른미래당 지금 현실에 대해서 안타까운 건 뭐냐면 한 번 선거에서 참패했다고 원래 지향하고자 했던 한국당과 차별화하고자 했던 가치 이것 자체가 참패했다고 확대 해석이 안 됐으면 좋겠다는 것이죠.
예. 어허. 예.
분명히 어떤 좀 뭐 수구적 냉전 이데올로그로서 예, 이렇게 어떤 그 지난 국정의 파행을 그 초래했던 책임자들이 너무 명확한 상황에서 그것에 대한 반작용으로 출발한 게 지금의 바른미래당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바른미래당. 네.
그리고 그 당이 존재해야 또 이제 뭐 민주당의 노선을 따라왔다고 합니다만 이제 서서히 우리도 독자화의 길을 가야 될 우리 정의당도 비전 경쟁을 할 수가 있고 보수와 진보의 정말 정책과 비전으로서만 한번 경쟁해낼 수 있는 이런 어떤 그 중견 정당으로 우리가 동반 성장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최근에 바른미래당이 어떤 그 패배 의식이나 어떤 참패에 대한 곤혹스러움이 있다 할지라도 더욱더 가치 중심으로 결집을 하셔서 진보하고 한번 제대로 된 경쟁 이걸 한번 해서 동반 성장하면 어떠겠느냐.
예, 예. 예. 한국당이 아니라 바른미래당과 경쟁하고 싶다.
예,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진짜 보수는 이쪽인 것 같다.
이제 아니, 김 의원님 말씀하신 거에 제가
오신환 의원.
네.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예.
네.
제가 그 부분을 말씀드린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 선거에서 한국당을 포함한
예.
예.
과거의 적폐청산에 대한 의지를 그 국민들께서는 표시하신 거거든요.
예.
근데 거기에 우리가 차별화되지 못했다는 거죠.
네.
바른미래당이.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더 명확하게 하고 앞으로 나아가려면 우리 내부의 고민들이 그 방향 지점에 있다.
부응하지 못했다. 예, 예.
그리고 보수라고 만약에 평가가 된다면 그것이 수구적 보수 그리고 반공적 보수, 이데올로기에 집착한 그런 보수가 아니라 제대로 된 어떤 방향성을 국민들께 보여주겠다.
예. 예.
음.
그러려면 우리 내부의 성찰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처절하게 지금은 성찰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다 마찬가지로. 청취자 송광성님이 오늘은 진짜 정직한 분들이 오신 것 같다. <laughs> 이런 문자. 처절한 반성의 얘기들을 하시니까 이렇게 정직한 모습으로 선거에 임한다면 훨씬 좋은 결과들이 나올 거다. 지금 이렇게 반성하는 시기란 게 지금 분명히 필요한 거죠. 그런데 한국당의 상황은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사실은 제1야당, 세 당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의원 수를 가지고 있는 제1야당이 한국당인데 한국당의 내홍의 상황, 이용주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뭐 한국당의 이런 내용의 상황이라는 것은 뭐 당연하다고 봅니다. 어떻게 보면 최근 언론에 나왔다시피 전원 다음 총선 불출마 이런 나왔던 배경이 이런 거죠.
예.
사실 지금 20대 총선이 시작되고 나서 2년간 있었던 일을 보면은 그 안에 원래 여소야대로 바뀌었을 뿐만 아니라 대통령에 대한 탄핵, 그리고 현재 이명박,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 구속 수감되어 있는 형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것은 최근에 있었던 자유한국당이 공동 집권 세력으로서 책임을 물을 수밖에 묻게 된 첫 번째 선거인 거죠.
예.
이번 지방선거가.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현재 국회의원에 대한 소환제도가 없다고 하기 때문에 사실상 국회의원, 자유한국당 소속 국회의원 전에 대한 탄핵, 정치적 탄핵을 당한 선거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뭐 최근 뭐 이런 언론 같은 데서 이렇게 많이 가보면은 뭐 민주당이나 저희 당이 다른 당들은 오는데 자유한국당 섭외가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섭외가 잘 안 돼서 뭐 토론회가 잘 안 되는 이 정도로 한다는 것은 자유한국당 의원들 스스로가 나가서 할 말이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 봉착한 겁니다. 요즘은.
할 말이 없게 된 상황 아니냐.
그렇죠.
그래서 못 나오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지금의 방법은 자유한국당 내에서는 해결할 수 없는, 심지어 자유한국당 내에서조차 당 해체해야 되는 게 아니냐는, 해체해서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일부 사람들이 모여서 새로운 보수의 정당을 건설해야 되는 게 아니냐.
예. 예. 그렇죠. 예, 예.
저는 뭐 방법으로서는 그 방법이 아주 작게 시작할지라도 그 방법만이 가능할 수 있는 방법이다.
그게 지금 김성태 대표 권한대행이 낸 방법이에요.
뭐 저도 뭐 거기에 대해서 맞습니다.
쇄신안 내고 당 해체하고 혁신 비대위 꾸려서 인적 청산의 전권을 그분한테 주고 전원을 수술대에 올리자 그랬더니 이제 친박계, 이른바 친박계 의원들을 중심으로 김성태 사퇴하라! <laughs> 사퇴하라 지금 연판장을 돌리니 마느니 이런 게 나온 게 아닙니까?
뭐 다른, 예, 다른 당내 문제에 대해서 뭐 제가 뭐 알고 할 일은 아니라
근데 왜 중요하냐면 이게 사실은 정계 개편의 큰 방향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한국당 상황이.
그렇습니다. 어쨌든 뭐 그중에 몇 명이 남든 막 다수가 남지 않든 간에 현재의 자유한국당으로 21대 총선을 정상적으로 치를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저도 아까 말했다시피 21대 우리 당의 이름으로 나가서 출마 내지 당선될지, 현재 있는 자유한국당 소속인 의원들이 그렇게 출마해서 당선할 수 있, 그리고 설령 자유한국당에서 어떤 지역에 공천 준다고 했을, 보장해 준다 했을 때도 후보자를 모집할 수 있을지가 의문스러운 상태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렇다고 한다면은 당이 거의 해체 수준이 아니라 해체하고 새로 건설하는 게 맞다.
맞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해체되는 게 맞다.
예.
오 의원님.
자유한국당이 그 외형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이렇게 큰 거대 정당이지만 내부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그 TK의 중심으로 되어 있는 그런 정당입니다.
예.
모든 의사결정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상황을 심각하게 스스로들 받아들이고는 있지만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능력이 저는 없다.
사실 오 의원님은 그쪽을 잘 아시죠. 예, 예.
그리고 이 상황 속에서 점점 소멸돼 갈 것이다.
없다.
이렇게 보고요. 지금 보여지는 모습들 자체가 저것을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가 담겨 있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든 것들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접근하지 않으면 이것은 이전 투그룹뿐이 또 보이지 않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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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친박 비박이 싸우고 있는 거 맞는 거죠?
그러니까 네, 여전히 국민들한테는 그 모습으로 비춰지는 겁니다.
여전히. 아니, 우리가 그렇게 보기만 보는 겁니까? 실제로 싸우고 있는 겁니까?
실제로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실제로 싸우는 거죠.
왜냐하면 그 안에서는 또다시 권력에 대한 권력투쟁이 있는 것이죠.
예.
그 남아있는 권력이
아니, 근데 이렇게 참패했는데 그거 가지고 뭘 또 싸웁니까? 서로 갖겠다고?
그러니까 그 속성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스스로들 깨고서 다 해치지 않는 이상은 저는 저 회복하기 불가능하고 자연적으로 소멸되는 길로 갈 것이다.
예, 예.
그래 해결 능력이 좀 없다 이렇게 보고요.